반갑습니다. 크로노스입니다. 플러스 13강 태극전사 펜던트 준비했는데요. 태극전사의 성수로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타 갑니다. 첫타 실패. 두 번째 실패. 자, 세 번째 타임 갑니다. 실패. 실패. 미지 지금 플러스 14강 태극펜 가볼게요. 미지야 부탁한다. 실패. 성공할까요? 자, 플러스 14 태극전사 펜던트 15강 가자. 실패. 7번 자리에서 맥주인지 성수인지 약간 애매하긴 한데요. 미지야 15강 가자. 15강 가자. 성공하자. 미지야 성공하자. 실패. 오케이, 15강 달성했어요. <laughs> 12강에서 갑니다. 태극전사 펜던트. 지난번에 카네이션 펜던트 할 때랑 거의 비슷해요. 12강에서 약간 저주 걸린 것 같은데요. 16 태극전사 펜던트 만들었는데요. 16 태극전사 펜던트 만들려면은 캐시 샵에 보면 태극전사의 성수가 있어요. 개당 900포인트에 판매를 하는데 강화를 하다보면은 아주 낮은 확률로 강화를 할 수가 있는데, 태극전사 펜던트 같은 경우는 플러스 16강이 최대 강화 수치고요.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어요. 옆에는 카네이션 펜던트 준비가 돼 있는데, 태극전사 펜던트하고 카네이션 펜던트는 크로노스 최고의 펜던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주신 펜던트가 나왔어요. 3주신이 착용하던 전설의 펜던트라고 하는데요. 주신펜하고 비교를 해봐도 손색이 없을 만큼 굉장히 좋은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라미아 작업이나 기타 보스 작업할 때 굉장히 유용한 액세서리로 볼 수가 있어요. 16 태극전사 펜던트하고 카네이션 펜던트는 두 개 다 소켓 작업이 가능하고요. 차이로 보면은 태극전사 펜던트 같은 경우는 최종 공격력이 높은데요. 카네이션 펜던트 같은 경우는 마법 공격력이 굉장히 높아요. 카네이션 펜던트 같은 경우는 마공이 높은 반면에 태극전사 펜던트는 최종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격수 캐릭은 태극전사 펜던트를 사용을 하고요. wizard는 카네이션 펜던트가 훨씬 더 좋아요. 옵션 자체를 비교를 해보면은 태극 펜던트 같은 경우는 3 모든 스킬 레벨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느정도 커버가 가능하고요. 카네이션 펜던트는 모든 스킬은 없지만 마공이나 방어력이 굉장히 우월하죠. 카네이션 펜던트는 왕실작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6 태극전사 펜던트에 소켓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소켓 생성석은 소켓에 보면은 하나에 7,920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템이에요. 5소켓 한번 뚫어볼게요.
세 개 다 5소켓 다 뚫려있는 상태가 됐고요. 액세용 runic을 넣으면 되는데, 보통 태극전사 펜던트 같은 경우는 아스모렐 runic 작업을 많이 해요. 왜냐면 격수 캐릭이 사용을 하는 펜던트이기 때문에 아스모렐 runic이나 흑룡 이어링에 보면 실작되어 있는데요. 왕실 runic 작업을 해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플러스 16강까지 하는데 충이 굉장히 많이 들기는 했는데, 카네이션 펜던트도 그렇고 태극전사 펜던트도 그렇고 최고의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값어치가 있는 액세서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태극전사 펜던트 착용을 하면은 카네이션 목걸이하고 세트 옵션 호환이 되고요. 10% 돌파 HP 최대치하고 플러스 2만 HP 최대치 올라가죠. 최고의 액세서리로 볼 수가 있습니다. 카네이션 펜던트를 착용을 해도 세트 옵션이 붙죠. 10% 돌파 공격력하고 20% 추가 마법력, 10% 돌파 HP 최대치 플러스 2만 HP 최대치 올라가고요. wizard 같은 경우는 카네이션 악세를 추천을 드리고요. wizard가 아닌 타이탄이나 나이트, 어쌔신은 16짜리 태극전사 펜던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플러스 16강짜리 태극전사 펜던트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짤랑이님 많이 고생했어요. 고마워요.